여러분들도 한번 이 손자병법 읽어보시면서 우리 인간관계와 사랑을 여기에 적용시켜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읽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책, 이 손자병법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책은 제가 20살 때 병법책에 굉장히 빠져있을 때 열심히 읽었던 책이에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책은 이렇게 낡았습니다. 색깔이 다 변했죠. 글씨도 작아서 돋보기를 쓰지 않고는 도저히 읽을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옛날 책이지만, 저는 이 책을 이번에 다시 읽으면서 이 책에서 말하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을 연애와 사랑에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우리의 연애와 사랑도 또 인간관계도 역시 잘하는 방법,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연애와 사랑에서 승리한다라는 것은 상대와 싸워서 이긴다라는 뜻이 아니라 관계에 있어서 좀 더 지혜롭게 그리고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책의 배경은 춘추 전국시대예요. 중국의 모든 나라들이 나눠져 있어서 서로 땅을 뺏고 빼앗고 정말 전쟁이 일상이 되는 그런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간관계에서 또는 연인관계에서 하루하루가 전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마도 우리는 드라마 제목에도 있지만 사랑도 역시 전쟁입니다. 연애도 역시 전쟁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첫 번째 구절에서 제가 얻은 것은 적의 특성을 모르고 함부로 덤벼들었다가 패배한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죠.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말을 하죠. 연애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그리고 또 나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잘 모르고 아무나 만난다면 시작은 할 수 있겠으나 결국은 패배할 수밖에 없겠죠. 성공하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듯이 성공적인 연애를 위해서는 상대방의 특성과 성향을 잘 알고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사람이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이것을 알고 시작하는 것과 모르고 시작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 교훈은 군사는 승기가 보일수록 강해지지만 패기가 엿보이면 사기가 대번에 떨어진다. 그 기세라는 게 있어요. 전쟁에서는 그 기세로 승리를 이끈다면 연애에서의 기세는 지치지 않는 자기만의 조용한 자신감이 기세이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교훈은요. 헤엄을 잘 치는 사람은 물에 빠져 죽고 나무에 잘 오르는 사람은 나무에서 떨어져 죽는다. 이 병법 책에서 말하는 거는 전쟁을 잘 하는 장수는 반드시 전쟁터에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되고 경계해야 되고 겸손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 말을 연애에 적용해보면 편할수록 가까울수록 친할수록 더더욱 조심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사랑하는 연인이 됐다고 해서 너무 편한 모습만 보이고 흩어지거나 조심성이 없이 함부로 대하게 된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실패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교훈은 전쟁은 이기려고 싸우는 것이 아니고 이미 이겨놓은 사실을 전쟁으로서 적에게 확인시키기 위한 행동이다. 그만큼 전쟁을 하기 전에 이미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길 확률을 8, 90% 정도는 세팅을 해놓고 전쟁을 시작해야지 이길 수 있다라는 그 마음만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연애에 적용해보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어떤 관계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철저한 준비와 용기 없이 어설픈 연애를 시작하게 된다면 그 결과는 전쟁에 패배하듯이 상처만 남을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교훈은 사람은 누구나 이로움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다. 뱀장어와 뱀은 비슷하게 생겼으나 뱀을 보면 질색을 하는 사람들도 뱀장어는 잡지를 못해 애쓰는데 그것은 뱀장어가 먹을 수 있는 동물이기 때문이다. 누에와 벌레와의 경우도 같다. 여자들은 벌레를 보고서는 질색을 하면서도 벌레와 비슷한 누에를 즐겨 기르는 것은 누에가 비단실을 제공해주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에서 인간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그것을 취한다는 거예요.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가치를 누군가에게 제공할 수 있을 때 나의 가치를 인정하고 나를 선택해 주겠죠. 하지만 내가 그 어떤 가치도 제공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나의 이상형만 고집하면서 누군가를 만나겠다, 그런 마음으로 연애 시장에 발을 들여놓으신다면 결코 그 연애를 성공할 수 없을 겁니다. 정말 연애 시장만큼 철저하게 가치가 거래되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씁쓸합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교훈입니다. 자고로 그 사람의 마음을 빼앗으려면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가를 알아차리고 그것을 충분히 제공해주라. 가난한 나라의 왕은 재물이나 보석을 원할 것이고 부귀한 나라는 재물을 다 갖췄기 때문에 그때 왕이 원하는 것은 예쁜 여자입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서시라는 여자가 나라를 무너뜨렸죠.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공략을 하면 반드시 그 사람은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연애도 상대가 무엇에 결핍이 있는지 그 상대의 결핍을 내가 맞춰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을 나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결핍은 다 다르죠? 사랑에 목말라 있는 사람이 있고, 물질적인 것에 목말라 있는 사람이 있고, 관심과 칭찬에 목말라 있는 사람이 있고, 그 상대가 어떤 것에 가장 취약한 결핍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공략을 하면 그 사람의 마음을 쉽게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일곱 번째 교훈입니다. 나쁜 기억과 감정은 잊혀진다. 아무리 복수심에 불탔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복수를 갚고 나서 태평성대의 시간이 길어지면 정말 그 칼을 갈았던 그 시절은 잊혀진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연애도 역시 아팠던 기억, 또 슬펐던 기억, 정말 미워했던 기억은 어느새 세월에 다 묻혀지고 나중에는 정말 좋았던 감정만 남아서 그 관계를 미화하기도 하죠.
그리고 또 이 책에서 마지막으로 준 교훈은 우리 영웅이 호색한다라는 말 많이 들었죠. 결국 잘나고 능력 있는 남자, 우리가 모두 원하는 그런 영웅은 그 전쟁이 끝난 뒤에 무언가 성취한 뒤에 원하는 것은 결국 여자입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그 영웅을 너무나 좋아하고 존경하고 따르게 되죠. 우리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로 능력 있고 또 사회적 지위가 높고 돈이 많은 그리고 남성성이 강한 그런 남자들 옆에는 그 남자가 결혼을 한 사람이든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이든 늘 여자들이 주변에 많이 서성거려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사랑은 전쟁이구나. 늘 긴장을 늦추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든 지혜롭게 상황을 헤쳐나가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진정한 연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손자병법 읽어보시면서 우리 인간관계와 사랑을 여기에 적용시켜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읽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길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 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